안녕하세요. 밴쿠버 리얼터 진킴입니다. 오늘은 Hayer 랭리에 있는 어, development 프로젝트에 와봤어요. 왜냐면 제 one of client가 찾고 계셔서 한번 와봤는데 한번 아예 제가 expectation도 안 갖고 왔는데 정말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입구부터 이렇게 영상을 시작해야 하는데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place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찍는 걸로 시작했고요. 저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new way를 찾아가는 약간 콜럼버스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solarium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왜냐면 저는 저희 집도 발코니 solarium 같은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햇빛도 이렇게 너무 밝은 날이에요. 어, 여러분들도 한 주 제대로 지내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시죠. 진킴입니다. 예. 그래서 원래 사실 저희는 입구에서부터 시작했어야 됐기 때문에 따라오시죠. 그래서 제대로 입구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예, 들어오시죠. 이 유닛은 two bedroom unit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가격대는 칠십만 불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구백삼십 square feet. 그리고 왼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죠. 처음에 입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위치해서 손님들도 이렇게 쉴 수 있게 편안하게 잘 돼 있죠. 네, 여러 데 뭐 toothpaste, 그 다음에 toothbrush 그런 거 넣으시면 되고, 가글 그렇게 해서 아주 space가 넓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화분이나 이런 걸 넣으셔서 충분히 인테리어 같은 거 즐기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black theme에 black theme에 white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예, 이런 것도 한번 손님들 오시면 보여주시면 아주 fall in love 할 거예요. 굉장히 저는 이, 이걸 보면 사랑에 빠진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보시죠. 반대쪽에는 어, guest bedroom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큰 창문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큰 창문으로 일어나서 밝은 햇살 맞으면서 이렇게 일어나실 수 있어요. 네, 보시면은 이 bed하고 이 벽이 거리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티비도 놓으실 수 있고, 네, 더 amazing한 거 지금 그 사진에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카메라맨 이쪽으로 오시죠. 집에서 업무도 볼 수 있는 이렇게 second room이 이렇게 완성이 돼 있습니다. 화장실은 안 붙어 있는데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다 보니까 만약에 뭐 한 분이 구매를 하셔서 한 룸을 렌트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위치 굉장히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옅은 갈색의 책장, 그리고 컴퓨터도 이렇게 놓으실 수 있고요. 맥북, 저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세 개씩 놓고 해요. 세 개씩 놓고 있는데 충분히 세 개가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아니면 삼성 이렇게 큰 거 하나 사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위치로 가겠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second favorite입니다. 아, second favorite 들어가기 전에 아, 제가 세 번째로 좋아하는 area는 세탁기, 그 다음에 드라이어예요. 보시면 삼성이죠, 삼성. 어, 애국자들 다들 아십니다. 월풀 안 써요. 삼성이에요. 우리 애국자분들 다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옷이나 수건 같은 거 폴딩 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넓은 위치, 스페이스예요. 넓은 스페이스. 네, 제가 느낀 건데 요즘 이런 거는 높게 안 만들어요. 예전 거 제가 좀 한 십몇 년 된 콘도에 살고 있는데 모든 게 좀 낮더라고요. 그래서 허리가 좀 아파요. 저는 키가 한 백팔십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백팔십사에 이 정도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네, master bedroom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가장 중요하죠, master bedroom. 이렇게 들어오게 되시면은 이렇게 들어오게 되시면 이렇게 closet이 있고요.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옷 같은 거 한쪽은 뭐 한 커플이 사시면은 한쪽은 남자분이 쓰시고 한쪽은 여자분이 쓰시기에 문제가 없는 이렇게 큰 closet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약간 스페이스가 하나 있는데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거울 하나 냅두고 가기 전에 한번 옷을 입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하고 나가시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거울 안 두셔도 이쪽으로 오시게 되시면은 이쪽에 아주 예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손 씻는 거 두 개, 뭐 아이가 뭐 신생아가 있으신 분들은 뭐 같이 씻으셔야 되죠. 같이 씻게 되면 한쪽은 부모님 쓰시고 한쪽은 애들이 쓸 수 있는 이렇게 두 개로 위치가 돼 있어요. 저는 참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하나 쓰는데 어 가끔씩 저 와이프랑 같이 나갈 준비를 하면은 가끔 부딪히거든요. 근데 물론 화장실 두 개가 있긴 한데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빨 닦고 이러면 재밌잖아요. 가정이 평, 평안해집니다. <laughs> 또 보시면은 walk-in shower room이고요. 어, walk-in shower room, 이거는 왜 좋냐면은 walk-in shower room은 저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요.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하루에 네 번씩 나갔답니다. 하루에 산책을 네 번씩 하는데 발이 항상 더러워져요. 그 다음에 저쪽 보시면은 침대 매트를 보시면은 흰색이잖아요. 저희 집 매트리스도 흰색이에요. 그러니까 걔가 갔다 와서 베드 올라오면은 그냥 매트리스가 그냥 더러워져요. 근데 이렇게 walk-in shower가 있으면은 이런 헤드, 만약 지금 헤드는 이건데 헤드를 바꾸셔가지고 좀 길게 되시면 여기서 강아지 발 닦는 거 굉장히 쉬워요. 저희, 저희 그 전에 콘도에 이사 오기 전에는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할지 고민했었는데 충분히 할만하더라고요. 이 유닛은 지금 구백삼십 square feet입니다. 제가 사는 공간이 구백칠십 square feet인데 제가 느끼기엔 여기가 좀 더 넓어 보여요, 저희 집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레이아웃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한 명이 요리를 하고 있을 때도 저쪽 living room에서 같이 대화, 대화를 할 수 있고 대화가 끊기질 않아요. 이렇게 넓은 이렇게 네모난 장소가 있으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저희 집에 총 two bedroom에 손님이 한 열 분 정도 오셨어요. 열 분 정도 오셨는데 여기 위치를 보시면은 의자를 보시면 열 씩은 충분히 나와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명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가족 간의 시간이 더욱더 돈독하고 끈끈해지겠죠. 보시면은 한 명은 뭐 두 명, 세 명은 여기서 요리를 하고 그다음에 dishwasher 돌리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데다 뭐 와인 같은 거 하나 냅두고 굉장히 좋은 시간 보냈어요. 근데 여기도 보니까 그걸 상상할 수가 있게 되네요. 저렇게 가족들끼리 이렇게 열 몇 명이서 이렇게 모여도 충분히 부담 없는 장소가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제가 처음에 시작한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한 곳은 보시죠. 여기에요. 정말 lovely하죠. 여기는 밤에 여기 fire pit 같은 거 하나 냅두고 와인 같은 거 마시면 정말 맛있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저 와이프가 charcuterie board, 그 치즈랑 막 이상한 아몬드 같은 거 그런 걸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보여준 걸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보여주면은 다른 분들한테 어, 어, 클래스 좀 있네 이런 소리 좀 들을 수 있죠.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제가 좋아하는 점은 뭐냐면은 이 유닛 같은 경우는 top corner unit이에요. 그래서 육 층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코너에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커버가 돼 있어요. Solarium처럼. 근데 이 solarium이 이 정도 큰 크기는 다운타운 밴쿠버에서 볼 수는 없죠. 또 보시면 여러 이 top part는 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기, 여기서 바베큐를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서 바베큐를 설치하시고 이렇게 문을 여시면 되니까 바베큐 같은 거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예쁜 유닛이에요. 저는 진짜 저는 솔직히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약 파는 것처럼 말씀할 수도 있는데 약이 아니고요. 저는 진짜 confident하게 이거 팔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팔 수 있는 것만 팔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 보이고 보시면은 이게 living room area, living room area도 굉장히 잘해요. Home staging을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저도 이분들 home staging 누가 하는지 좀 알고 싶어요. 저는 이 정도까지 못할 것 같거든요. 저도 항상 staging을 할 때 뭐 항상 seller분들이 판매를 맡기실 때는 저도 항상 staging을 부립니다. 왜냐면 staging을 하시게 될 시에 집 value가 올라가요. 왜냐, 왜냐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은 거잖아요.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staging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이런 유닛을 구매를 하셔서 이런 팀으로 그냥 화이트, 그다음에 블랙, 이게 이런 베이지 팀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인테리어 예쁘게 살리실 수 있고 손님들 오셔도 Confident하게 이게 내 집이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진킴과 함께 이렇게 Hayer 랭리에 새로 짓고 있는 development에 와봤습니다. 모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상담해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하시다면 연락처는 아래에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진킴과 함께 하시면 dream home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